우선은 뭐 성찬이랑 이제 뭐 좀 같이 운동을 하게 됐고요. 이제 뭐 저도 사실 이제 뭐 시합을 계속 나가고 뭐 복식 게임을 이렇게 할 거라서 지금 성찬이하고 같이 또 이제 뭐 연습도 하고 시합도 다니면서 이제 뭐 거의 시합 현지에서 이제 뭐 그런 전술적인 거라든지 또 뭐 연습 파트너라든지 뭐 이제 이렇게 하면서 지금 성찬이가 이제 뭐 부족한 부분들이 이제 뭐 체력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뭐 서브에서의 이제 뭐 파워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는데 또 뭐 또 장점도 또 굉장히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뭐 조금 더 빨리 잡아치는, 기본적으로 지금 성찬이가 수비는 뭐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이제 공격적인 게 조금 그 반면에 비해서 조금 약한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 좀 반템포라든지 이제 한 템포 조금 좀 빨리 치게 하는 그런 연습들을 통해서 약간 공격적인 그런 모습을 좀 바꿔줘야 될 것 같고요. 또 그런 부분들이 뭐 많이 좋아진다 그러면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